일단 애플워치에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아.
어, 어우, 뭐.
아.
<laughs> 애플워치 먼저 들어갈까요? 자, 보시죠. 애플워치에 카메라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핵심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표준형의 이제 그 애플워치 이 년 안에 애플워치에 카메라를 탑재하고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 기능, 어, 비주얼 인텔리전스를 구현할 계획이라고 블룸버그가 마크 거먼이 정했습니다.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이 정했고요. 핵심 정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애플워치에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고 표준형 시리즈 모델의 디스플레이 내부에 카메라가 탑재가 됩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디지털, 애플 울트라 하면 큰 사이즈입니다. 어, 사십육 밀리미터 이상이고요. 디스플레이 내부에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어, 울트라에는 디지털 크라운 옆면에 카메라가 탑재가 되고요. 목적은 세상을 볼 수 있게 하여 에이아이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자, 좀 앞으로 올까요? 제가 죄송합니다. 목소리 잘 안 들린다고 하시네요.
네.
전단지를 스캔하고 일정 등록하고 음식점 간판을 어, 예를 들어서 인식하는 리뷰 위치를 안내해드리는 약간 그런 내용입니다. 비주얼 인텔리전스가 뭔가라는 내용이 있는데 아이폰 시리즈 십육에 맞게 첫 도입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에이아이를 조합해서 주변 정보를 분석하고 자동으로 액션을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예시를 좀 들어드리자면 이벤트 전단 인식하고 캘린더를 자동으로 등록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레스토랑 간판 인식하고 후기 영업 시간을 검색하고요. 이런 내용이고요. 초기에는 외부 모델 기반으로 작동하지만 이천이십칠 년에는 애플 자체 에이아이 모델이 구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어팟에도 카메라를 넣을 거라고 하네요.
음.
어, 에어팟에 이제 카메라를 넣는다고 합니다. 에어팟에 카메라가 들어가면
에어팟 요즘 누가 쓰나요? 쓰기는 쓰나요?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애플워치 외에도 카메라 내장은 에어팟 개발 중이라고 하고요. 비주얼 인텔리전스 기능하고 마이크 카메라 조합해서 에이아이 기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그럼 이제 하게 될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에이아이 웨어러블 로드맵을 이제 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음, 좋을 것 같고 이제 이번에 이제 그 어, 비전 프로 총괄이 이제 바뀌었잖아요. 시리, 시리 에이아이 대표 바뀐 건 아세요?
음. 몰랐어요.
어, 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아주 큰 뉴스였는데 마이크, 마이크 락웰이라고 바뀌었습니다.
<laughs> <laughs> 음.
이제 이 원래 이제 비전 프로 총괄이었던 분이 왜냐면 이제 시리가 이제 안 좋다고 해서 이제 그 바꿨습니다, 사장을. 이거 큰 뉴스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시리 에이아이 개편 작업을 총괄하는 대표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비전 프로 쪽에 있던 분이고 이쪽 사업을 이제 크게 하느라고 바꿨습니다. 개편을 총괄하는데 미, 어, 비전 오에스의 에이아이 안경도 에이알 안경도 출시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음. 아.
음, 메타의 이제 오리온 컨셉과 유사한 방향이라고 합니다. 어, 오라이언하고, 예, 죄송합니다.
오라이언. 네. 네.
발음이 좀 <laughs> 오리 죄송합니다.
오리온.
제 발음이 안 좋네요.
과자.
오리온 <laughs> 먹고 싶어 배가 고파가지고 죄송합니다.
갑자기.
어, 네, 음, 어, 오리온도 좋죠.
아, 오라이언. 네. 네.
오리온. 예, 예. 애플워치 및 카메라 탑재된 에어팟이 이천이십칠 년에 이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애플은 이제 애플워치와 이제 그 카메라를 탑재해서 에이아이 기반의 실시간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고, 이제 어쨌든 웨어러블이 기본적으로 이제 탑재되는 것이 이제 본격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이제 여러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은 뭐든지 나오면 이제 잘 팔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제 뭐 카메라 나오면 뭐 이렇게 칙 이렇게, 이렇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킷, 킷, 킷 옛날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차 오고 막 이런 거.
음.
너무 옛날 사람인가요?
네, 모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음 소식. 누딩파잉, 이거 이제 어떤 블룸버그에 나온 소식인데요. 심각한 디지털 성범죄로 확산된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이게 이제 에이아이로 만드는 가짜 영상입니다.
아.
딥페이킹이 누딩인데요. 이게 어쨌든 되게 심각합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달간 올해 상위에 상위 열 개 nudifying 웹사이트가 총 천팔백만 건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딥페이킹 포르노랑 비슷한 겁니다. 이게 사실은 사용자 익명성에 의해서 자신이 합성된지도 모르고 이제 막 돌아다니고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옷 입은 사람의 사진을 기반으로 알몸 이미지를 변환시키는 딥페이킹 기술을 nudifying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되게 범죄입니다. 범죄. 주 대상은 일반인, 셀럽, 동급생, 전 연인 등 비동 기반이고요.
음.
이게 어떤 어 약간 악의적인 의도로 하고 팔리기도 합니다. 이게 거래가 되기도 하고 어쨌든 악의적으로 이제 전 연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어쨌든 그렇게 하고, 이 수치가 왜 위험한, 기술 장벽이 무너지면서 과거에는 지피유나 에이아이 전문 기-, 기술이 필요했는데 현재는 웹 기반 툴이고 템플릿을 적용해서 뭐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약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누구나 접근이 가능해지고 청소년들이 특히 많이 재미로 많이 하고 이게 좀 많이 되고 거래도 많이 다크웹이나 이런 데서 거래도 많이 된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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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게 참 아주 저렴하게 거래도 많이 되고 있어서 어, 오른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parents들이 아이들한테 말합니다. 이렇게 nudifying 어, 이제 이 앱을 어, 지금 음, 금지시키고 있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지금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거래를 이렇게 금지할 정도로 심각하고 합성인 줄 알지만 실제 벌어지지 않은 일로 고통받는 일반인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어, 진짜 심각한 일이고, 사실 이렇게 성적 대상화와 디지털 낙인까지 찍히고 본인들은 모르고 있을 정도로 이게 사실은 피해자는 실제로 벌어지지 않은 일로 고통을 겪는 일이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너무하네요. 예. 아. 그럼요. 음. 음.
이게 사실 이게 법제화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합성인지 알아도 사회적 낙인은 현실적으로 파괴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 이 장난으로 누구나 하고 있지만 사실 이게 너무 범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법은 아직 이걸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미국은 일부 주에서는 형, 일부 주에서만 캘리포니아나 버지니아 등에서만 형사처벌이 가능하고 나머지 주에서는 아직 법제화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디지털로는 사실 이게 법이 현실적으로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심각합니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고 한국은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비동의 딥페이크에 대해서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음. 비동의. 네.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이제 어떤 딥페이크에 대해서만 이제 하고 있는데 최대 오 년 징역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글로벌 국가에서는 이제 입법이 미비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플랫폼 규제가 어렵고요.
음.
사실은 이게 이제 다른 나라에서 했다고 이제 되면 이게 잡고 나서 이제 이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누가 했는지를 일단 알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범죄자가 누군지를 알아야 처벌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면 처벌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못 잡으면 이제 처벌이 힘듭니다.
못 잡겠네요. 네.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괴로운 거예요.
야.
자기 얼굴인지도 애매하고 이러면 아리까리합니다.
음.
네. 딥페이크 포르노는 단순 기술이라고 착각한 이용자 다수가 존재하고 비동의 사용자가 이제 여성 피해자가 절대 다수인 게 또 문제입니다.
음.
사실은 이게. 그리고 페미니즘적인 구조가 다수 내포되어 있고요. 플랫폼이 특히 책임을 회피하는 게 더 문제입니다.
음.
사실 플랫폼이 이걸 다 지워줘야 되거든요. 여성들이 피해를 입고 있어서 이제 이게 플랫폼에 이 신고를 하면 내가 피해자라고 하면 지워줘야 됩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나라는 누구나 이게 약간 플랫폼이 미온적인 게 문제입니다.
그 그걸로 돈 버니까요.
예, 대부분 제삼자 동의라는 콘텐츠란 이유로 삭제를 지연하거나 방치하는데 사실 이게 국가적으로 이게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강력하게 이건 사실은 여성들이 피해를 입는다는 점에서 이거는 사실 법제화가 돼서 어, 금지시키거나 이걸 삭제를 해줘야 됩니다.
음. 음. 음.
전 이거는 정말 법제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성들이 피해를 입고 괴로워하는 게 많기 때문에 사실은 이건, 이거는 어, 정말로 이건 법제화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대응 전략이 제한되는데 정말 이거는 아 누가 좀 국회의원이 좀 이걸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를 빌려서 좀 해주십시오. 제가 <laughs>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정말 이거 해주면 정말 저는 아, 표 많이 가져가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어, 글로벌 단위의 딥페이크 범죄 공조 수사 체계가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블로킹만 해주셔도 되거든요. 우리나라 사람이 못 보게 해주거나 어, 막아주시면 돼도 됩니다.
음.
사실은. 네. 아이피를 막아주셔도 되고요. 딥페이크 제작, 배포, 플랫폼 법적 책임 부과해줘 방심위 같은 데 이거 좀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은. 네. 기술적 대응도 충분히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진위 판별 솔루션 같은 어, 트루픽이나 센서티 같은 걸 도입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사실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게 정말 우리나라에서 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해드리잖아요. 이 자리를 통해서 이 기술이 이미 도입하시면 됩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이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에스엔에스 플랫폼의 자동 감지나 블라인드 알고리즘을 하면 필수합니다. 이거 제가 다 말씀드리잖아요. 방법을 다 말씀드리는데 안 하시거든요. 네. 네. 교육 및 윤리 인식 같은 것도 제고해 주시면 돼요. 교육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사실 딥페이크의 비윤리성이나 범죄성에 대해서 청소년 대상 교육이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이 교육이 정말 부족해요. 이 청소년 교육이나 학생 교육 이런 것들을 다 넣어야 됩니다. 커리큘럼에. 대학생들도 교육이 필요합니다. 윤리 과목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나는 교양 과목에 넣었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지금 이 기술은 앞서가는데 교육이나 법제 같은 걸 못 따라가는 게 현실입니다. 빨리 좀 넣어주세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교육 필요하시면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강의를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디지털 동의라는 개념을 교육 과정에 넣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제삼자 동의라는 이런 것들을 어, 어떤 커리큘럼이나 어떤 약관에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이 꼭 약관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리고 이 숫자는 트래픽 통계가 아닙니다. 사실 십, 천팔백만 view라는 건 천팔백만 번의 성범죄입니다, 여러분.
아.
가상의 성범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통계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범죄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게 통계가 아니고요. 성, 어, 천팔백만 번의 성범죄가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재앙입니다, 재앙. 피해자 동의 없이 디지털 음란물은 명백한 폭력이고 기술 사회법이 동시에 대응하지 않으면 더 큰 재앙이 이뤄진다는 걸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다시 한번 더 모두가 이걸 좀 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제발 좀 다시 한번 더, 예, 다시 한번 더 어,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고통받는 많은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이게 다시 한번 더 좀 해줬으면 생각, 생각이 듭니다. 네. 누딩파잉 없어졌으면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그 일론 머스크는 지구 정치란 걸 합니다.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 <laughs> 지구 정치.
예.
제가 요즘 신조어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일론 머스크가 하는 지구 정치 뭡니까? 요즘에 어, 정치를 나, 땅에서 안 하고 하늘에서 하고 있습니다. 돈 벌고 있습니다.
음.
하늘로 해서 하늘로 돈 법니다. 요즘 일론 머스크는 스타링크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지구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실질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땅에서 땅으로 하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어.
지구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실제 어떻게 보시면 지난해 스타링크하고 스페이스X를 통해서 음, 어, 백육십삼억 원을 벌었습니다.
야.
매출 백육십삼억 원의 매출을 했고 성장률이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백육십삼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지구 정치입니다. 정치를 통해서 백육십삼억 달러 벌었습니다. 수익의 원천은 위성 인터넷 가입자가 증가했고 산업에서 그다음에 국방정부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장 등에서 이들의 전략적 가치고요. 민간항공, 해상통신 시장을 확대해서 이 정도 돈을 벌었습니다.
음. 대단하 네.
가히 지구 정치 아닙니까? 네, 어, 그렇게 벌었고요. 어, 트럼프와의 관계, 글로벌 확장을 리스크 이제 이렇게 해서 벌었고요. 음, 어쨌든 이렇게 이제 벌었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어, 어떤 스타링크와 이제 어, 일론 머스크의 어떤 진짜 적은 경쟁사가 없습니다.
음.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다만 이제 국경과 외교가 문제고요. 사실 이런 게 리스크입니다. 본인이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본인의 혐오에 이런 게 본인 자체가 어, 경쟁사입니다. 제가 볼 때. 예, 진짜 적입니다. 네. 이런 게 문제고요. 사실 이렇게 이제 지구 정치를 하고 있다.
아 대단하네요.
네, 대단합니다. 네. 뭐 테슬라 주가가 지난주 금요일에 잠깐 올랐는데요. 또 떨어질 겁니다.
음. 맞아요.
음.
어쨌든 스타링크는 어, 기술보다는 정치에 더 민감한 산업이고요. 사실은 정치로 더 뜬 산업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어떤 기술력보다는 뭐 기술은 똑같아요. 기술이 발전된 게 없어요. 정치를 할수록 더 뜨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어, 정부의 인프라로 이제 떴고 규제가 우대돼서 떴습니다. 그래서 요즘 계속 로비하고 있잖아요. 필요 없는데 계속 쓰라고 그러고 있잖아요.
음.
예, 그리고 요거는 일단 해놓으면 계속 인프라를 에이에스로 돈을 계속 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국 정부의 진입 제한이 좀 있습니다. 인도, 프랑스, 아니 브라질, 중동 일부 국가고요. 그다음에 기술 정치 이슈의 연계 보이콧이 좀 있습니다. 이유나 디지털법의 압박을 좀 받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여러 가지가 좀 있고요.
음.
이런 어떤 이런 부분에 이제 좀 힘듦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돈을 벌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구 정치라는 단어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한번 볼게요.
지구 정치.
얼마나 퍼져나가는지.
네, 지구 정치를 하고 있다.
<laughs>
전 세계로 이제 뻗어나가고 있다. 위성을 통해서 지구 정치를 하고 있다. 아, 지구 정치를 계속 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거 얼마 전에도 제가 이제 이게, 이렇게 봤더니 어, 그 군사 쪽으로도 국방부한테 보고도 받고 있더라고요.
음.
어, 이게 보니까 어, 열심히 보고 받고 있더라고요. 대단한 대단한 정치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볼 때 이제 뭐 도지부뿐만 아니라 이제 국방부 장악도 했더라고요.
음.
두 달 만에 제가 보니까 이게 보니까 새로운 패러다임 서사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어떤 식이냐면 서사를 어떻게 쓰고 있냐면 이제 이게 보니까 X로 이제 여론전을 하고 있죠. 그다음에 기업가로 하고 있죠. 이제 뭐 그다음에 정치도 하고 있죠. 이렇게 하는 모델이 없었어요, 그동안. 이렇게 정치라는 처음 어떤 패러다임을 새로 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아침 방송에서는 어 최근에 이제 딸이 틴보그 딸이 성전환하는 딸이 있어요.
음. 예 알아요.
아들이었는데 틴보그랑 인터뷰를 했어요.
예. 음.
이제 단절을 이천이십이 년에 아버지하고 이제 단절을 하고 본인이 이제 틴보그랑 인터뷰를 한 딸이 있어요. 성전환. 그 얘기를 해줬는데 여기는 제가 잠깐 시간이 없어서 못 하고 있는데 그 열한 명의 아들에 관한 자식에 관한 얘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 그거 제가 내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좋습니다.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음.
아, 이름이 너무 희한하고 대리모로 대리모로 자식을 많이 낳았어요.
아.
대리모로 자식을 그렇게 많이 낳은 사람 처음 봤어요, 저는. 예, 자식을 열한 명을 낳았는데 대리모로 절반 이상 낳았습니다.
야.
네, 사연이 재밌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laughs> 첫째가 새쌍둥이에요.
괴짜예요 아무튼. <laughs>
예, 장난 아닙니다.
음.
예, 그것도 재밌습니다. 네. 아, 성장. 아, 그리고 이 그 약간 혁신가 뭐 이런 걸 하는데 자식 농사는 혁신이 없습니다. 강압적으로 키웠더라고요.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픈에이아이 메타가 어, 인도 시장을 진출해서 이제 릴라이언스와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릴라이릴리가 아닙니다. 릴라이언스입니다.
릴라이언스. 네.
네.
<laughs>
어, 생태계 게임 체인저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고, 핵심 내용은 이제 오픈에이아이는 릴라이언스와 제품 세일즈 파트너십 협상 중에 비투비 중심의 예상이 되고 있고요. 메타는 에이아이 기반의 이제 신규 산업 개발을 위해서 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릴라이언스가 어떤 회사냐면 이제 인도 최대의 기업이고 telco, 클라이언스, 교육, 헬스케어 전방위를 확장 중인 이런 기업입니다. 핵심은 어떤 거냐면 에이아이에 관련된 걸 할 것 같습니다. 엘엘엠 출시를 가능하고 이제 에이아이에 관련된 걸 양쪽이 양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양쪽에 관련해서 할 것 같고요. 인도는 에이아이의 어떤 새로운 전쟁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기본적으로 인도가 저는 자생력 있는 쪽을 좀 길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자꾸 외국 자본은 자꾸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음, 저는 좀 약간 인도가 좀 식민지화 되는 게 아닌가, 이, 여기가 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음.
이게 어 이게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인도가 예전에 영국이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이 예전에 어 프랑 식민지 이런 땅들이 식민지화한 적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에이아이나 이런 tech, 빅테크들이 어 동남아나 이런 인도나 이런 땅들을 또 식민지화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요즘에는 다 빅테크나 이런 나라들을. 그래서 각 나라들을 각 다 식민지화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인도가 약간 이런 기업들이 다 성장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빅테크들이 다 가서. 그래서 약간 요즘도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인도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나 이런 기업들이 같이 자체 성장을 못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십사억 인구고 영어나 힌두어나 다국어 시장이 있는데 특히 이제 영국이 식민지화돼서 영어를 되게 잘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력들이 많습니다.
어 맞아요.
좋은 인력들이. 그래서 이제 디지털 인프라가 폭발적이고 이제 약간 파이브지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 어쨌든 영어를 많이 쓰는 좋은 인력들이 많습니다. 그 수학이 잘 돼 있고 예, 공대가 발달돼 있고 그래서 이게 좋은데 어쨌든 파트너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어, 아마존도 파트너십 맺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나 메타도 이제 맺고 있는데 어쨌든 자체 인력은 없고 어쨌든 파트너십 맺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트너십 맺어서 뭔가 좋은 걸 하게 되는데 어 이게 제가 볼 때는 자체 인력은 없고 식민지화된 어떤 하부 구조의 어떤 어쨌든 뭐라 그럴까 이제 파운드리 같은 약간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요런 기반의 뭔가를 교두보를 확보하지만 하청, 하청 기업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거긴 하겠지만 요런 기업들이 많이 생기면서 자체 기업보다는 요런 어떤 하청 기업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식민지화되는 약간 요런 기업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런 기업들이 생기면서 뭔가 브랜드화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고 디지털 인도는 이제 에이아이 인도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어쨌든 뭐 씁쓸하지만 우리나라도 좀 뭔가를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근데 뭐 이 정도도 고마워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이 정도도 없으니까 뭐 투자도 아직 안 되고 있고 뭔가 좀 아, 아, 안타깝네요. 예, 인도 같은 것도 없으니까 폭스콘 같거나 티에스엠씨 같은 것도 없으니까 좀 안타깝긴 하네요.
네. <laughs>
네, 아, 예, 예, 어쨌든 대만 같은 것도 없으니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예. 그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파운드리 같은 물론 있죠. 뭐 우리도 이 삼성전자 같은 게 있긴 한데 아, 어쨌든 뭐 안타깝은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어쨌든 뭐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되게 상징적인 건데요.
음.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 아세요?
음 아 아니요. 들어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약간 선전기관이거든요. 미국의 소리라고.
네.
저희가 이제 어 저희 때는 지금은 이제 영어 방송 것들이 많고 영어 공부할 때 이런 접할 게 많았는데 음 우리 그 저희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는 영어 방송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에이에프케이엔이라고 이제 이 번이 이제 미국 방송이 있었고 영어 공부할 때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 같은 미국 방송이 없어서 이런 걸로 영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의 소리라고 해서 미국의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뉴스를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나 에이에프케이엔 뉴스를 이제 이 분 뉴스 같은 거를 어, twenty minutes에서 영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어.
보이스 아메리카가 이제 미국의 뉴스를 미국의 목소리라고 해서 이 뉴스를 많이 듣고 이걸 녹음해서 dictation 같은 걸 많이 해서 영어 공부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거를 트럼프가 없애기로 했습니다. 자금을 중단하고 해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없애기로 했는데 해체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왜 없애기로 했냐 했더니 이제 미국이 이제 어, 적자가 심하잖아요.
음.
이런 것도 없어서 해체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하고 이제 미국 글로벌 미디어청이라고 있어요. 어, 유에스에이지엠이라고 이것도 없애기로 했고요. 그죠? 이런 어, 많은 라디오 프리 에이시아라고 알에프에이라고 이것도 이제 목소리를 전하는 이런 건데 음, 미 연방 정부의 자금 중단을 해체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없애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어, 패권이라고 미국 패권이라고 하거든요. 이 패권을 없애고 이제 주권을 강조하기로 했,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없애면 기본적으로 미국의 어떤 전 세계 경찰을 자처하는 것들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미국이 목소리가 전 세계 목소리가 약해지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어떤 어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미국의 목소리가 점차 약해지고 어 이제 미국 파워가 붕괴되게 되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냉전 시기에 미국의 정보 자유주의를 대표하는 게 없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공백을 어 중국이 어 차지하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어 장기적으로 이제 그러면 이 어떤 지형의 개편이 되는 게 아닌가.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그럴 수도 있겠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중국이 이제 이 패권을 공백을 차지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어 이게 근데 이제 이런 건 별로 이제 중요하게 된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하는데 원래 이제 이야기가 패권은 사실은 총칼이 아니고 이야기거든요.
음.
이야기가 패권을 차지하게 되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이 좀 환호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빈 공간을 자신들이 차지하게 될 것 같고, 근데 어 이런 서사 구조 같은 것들을 없애게 되면서 이제 이게 위, 미국 자체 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좀 있다고 하고 있고요. 어 트럼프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자신은 정말 실리가 중요하다.
어, 이런, 이런 허무한 것거나 이런 패권, 공허한 패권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실리나 이런 것들 관세를 통해서 정말 힘의 우위를 보여줘야 사람들이 떨고 거기에 또 줄을 서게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음. 음.
장기적으로 보면. 예. 누가 이제 미국 말을 듣겠습니까? 예.
본인의 집권 시기가 중요한 거지 않을까요?
네. 근데 이제 예.
장기적 가치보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제가 집권 이후에는 유산이 없어질 것 같아요. 미국의 유산이나 예.
음. 그럴 수 그건 이제 다음 사람의 몫이라고 남겨두지 않을까?
네. 유산도 없어질 것 같고 제가 볼 때 그 이후에 인제 미국의 교육도 없어질 거 자산도 없어질 것 같고 다 없어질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음.
어 정말 오늘만 살고 말 것 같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시는 것 같은데 어 정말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 네. 큰일 날 사람인 것 같아요, 이분. 제가 볼 때. 다음 소식 보시면 더 큰일 날 사람 같으세요, 이분. 아, 이분 진짜 돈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큰일 날 분이세요, 제가 볼 때. 아, 이것뿐만 아니라 칩스법도 지금 없어졌잖아요.
네.
그거 진짜 없어지면 정말 그 공백을 진짜 중국이 정말 차지할 것 같아요.
음.
하, 이게 계란 굴리기 행사 있거든요, 백악관.
음.
여기에 기업 유치를 한답니다. 원래 이게 명예 행사거든요. 이거 칠만 오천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 내야지 브랜드 로고하고 맞춤형 굿즈 제작하고 브이아이피 브런치 참석권하고 사적인 백악관 투어 행사를 한답니다.
음.
원래 이렇게 안 하거든요.
음.
이번에 만들었대요. <laughs> 외부 행사 대행사도 하고 그다음에 기업 스폰서를 유치 중이랍니다. 진짜 돈벌이 혈안이 돼 있어요, 이분.
그런가 봐요.
예. 그 논란이 되고 있답니다. 왼쪽에 지금 보세요. 오른쪽에 보시면 거기 토끼 보이시죠?
네. <gasps>
야, 진짜 난리가 아닌 것 같아요. 후원금은 재클린 케네디가 설립한 비영리 민간재단의 계좌로 들어간다는데 공식적으로 세금은 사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하는데 이게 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이분. 근데 이거 공공 권한을 사적 이익에 활용하는 행위로 이제 연방 윤리 규정에 위배된다고 합니다. 예. 와, 예전 같으면 삼십 초 안에 거절당했을 거라는데 <laughs> 지금 근데 신경 안 쓴다고 합니다. 아, 이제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아이고.
이분이 진짜 진짜 뻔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자기 그 취소하는 조건 행정명령도 사천만 달러에 팔고 막 이러시잖아요. 예, 예, 정말 이렇게 막 상업적으로 한 이번에도 뭐 몇 천만 달러 벌겠어요. 이렇게 이십만 달러씩 받으면 로고 박히는 거에 예, 몇 군데 몇백 군데만 받으면 사천만 달러 되겠어요.
음.
이렇게 보니까 제가 볼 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분. 이야, 모든 걸 다 돈으로 보시는 약간 우리 트럼프, 예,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음.
예. 최근에 또 마크 베이조스 보니까 그 또 이 멜라니가 좋아하는 멜라니가 또 이제 어떤 하는 다큐를 또 틀었더라고요.
어 네. 그거 말씀 많이 해 주셨죠.
네.
돈 많이 받은 거.
아, 그거 말고 예, 멜라니가 또, 또 어, 후원하는 어떤 그 쇼가 있는데 그걸 또, 또 방영하도록 했더라고요.
네. 또 있나요? 음. 음 아.
또 프라임에.
<laughs>
예. 그 다큐 말고 또 쇼가 있습니다.
<laughs> 아 음 음.
시리즈 쇼가 있는데 그 어떤 대표를 하고 있는 그 쇼의 프로듀서를 하는 쇼에 그 쇼를 또 틀기로 했다 그러고요.
음. 어.
예. 아, 정말 이 베이조스가 정말 돈을 끊임없이 쓰더라고요.
예, 여러분 아마존 주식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열시 <laughs>
예, 어우, 지금 러브콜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정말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논조도 너무 많이 바뀌고 있고요. 워싱턴 포스트가 예, 정말 이 러브콜을 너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그 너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고민. 아니 왜냐하면 그 베이조스가 이제 주가 반영이나 이런 것들 전략을 잘 세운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게 근데 그게 반영이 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는 어 규제 완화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슈퍼팩을 최근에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규제 완화가 어 테슬라를 위한 규제 완화인지 스페이스X를 위한 규제 완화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예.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랩소디 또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또 마지막 말씀 잘 기억을 해보시고요. 저희 랩소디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